열두 시에 새로 고침, 죄송한데 열두 시 일 분에 새로 고침 부탁드려요. 열두 시에 새로 고침 제발 하지 말아주세요. <laughs> 제발요. 제발 부탁드려요. 제가, 제가 이렇게, 제가 이렇게 부탁드립니다. 제가 이렇게 진심으로 부탁드려요. 열두 시 일 분에 새로 고침 부탁드려요. 저 열두 시에 안 키니까요. 제발 열두 시 일 분에 새로 고침 부탁드려요. <laughs> 열두 시. 열두 시에 새로 고침 하려면 제가 열한 시 오십구 분에 키는 사람이어야 되는데 열한 시 오십구 분에는 절대 안 킨단 말이에요. 늦으면 어떡해. 야, 열두 시에 킨다고. 그게 어떻게 늦는 거야, 씨. <laughs> 아니, 씨. 아니, 미친. 내가 늦으면 어떡하냐고? 아, 아니, 미친. 아, 내가 말을 참을게. 야, 내가 말을 참을게. 야, 내가 시작하고 나서 일 분 동안 말을 참을게. 말을 참을게. 말을 못 참아야 새로 고침단이 생김? 근데 진짜 방송 키고 나서 일 분 동안 말 제일 많이 하는데. <laughs> 진짜 다시 보기 보면 <laughs> 방송 키고 나서 일 분 동안 토크 제일 많이 함. <laughs> 아니 근데 그것 때문에 새로 고침, 아니 내가 참을게. 야, 너네가 들어오니까 내가, 내가 말을 하는 거지, 씨. 리버스 쿠키.